JSTEC의 2차 전지, notching 공정, 전극 공급 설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극 공정 중 notching 공정은 코팅이 완료된 전극을 설계한 셀 사이즈에 맞게 자르는 공정으로 전극 공급부에 있어서는 기존 전극과 신규 전극 연결 시 코팅부 끝단을 기준하여 전극 좌우 정렬의 정확성을 향상시키고 연결 부위에 전극 간 접합력을 증가시켜 연결 후 전극 파단이나 접합부 떨어짐 등의 에러가 발생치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사는 이러한 환경에 대해 전극의 권취 방향에 관계없이 전극을 정확히 연결할 뿐 아니라 사람이 필요 없는 full automation 전극 공급 설비를 개발하였습니다. 본 설비는 turret과 연결 장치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극이 위치하는 turret 장치는 기존은 중심축 회전 방식인데 비해 당사는 양쪽 회전체를 일체화하고 이를 회전시키는 구조를 적용하여 기존의 방식보다 20% 정도의 space를 축소하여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하였습니다. 연결 장치는 3개의 파트로 구성되어 있는데 첫 번째는 상부 테이프 부착 장치로서 전극 커팅과 전극을 연결할 taping roll로 구성되어 있으며 하부에도 테이핑이 필요할 경우 쉽게 장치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신규 전극이 정렬할 suction chamber이며 세 번째는 본 설비의 핵심 장치인 전극을 이동시키는 leading 장치입니다. 설비 작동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먼저 상부 부착 장치에 있는 taping roll에 전극을 연결할 테이프 세팅이 이루어집니다. 다음으로 leading 장치가 작동하는데 2번 직경 센서가 신규 전극의 직경을 파악하여 leading 장치가 어느 정도 이동해야 할지를 결정하며 전극에 근접하게 되면 7번 limit switch로 감지하여 저속으로 이동하면서 5번 이미지 센서로 마무리 테이프를 분석하여 전극 권취 방향을 확인하고 전극을 미세하게 움직이며 정위치시킵니다. 이후 6번 suction cap이 작동하여 마무리 테이프 부위의 전극을 흡착, 분리시키고 권취 방향에 따라 일정 각도로 헤드를 tilting하면서 전극 이동을 시작합니다. 이동되는 신규 전극은 일정 거리 이동 후 진공을 멈추고 suction chamber에 전극을 안착시키며 기존 전극과 신규 전극의 연결부 정렬 오차를 최소화시키기 위해 3번, 4번의 이미지 센서 정보를 이용하여 좌우로 미세 조정을 하고 라인은 정지되면서 전극 연결을 시작합니다.
전극 연결을 위해 suction chamber가 상승하고 상부 연결 장치가 하강하여 기존, 신규 전극을 커팅하고 커팅된 기존 전극의 자투리는 기존 전극에 감기며 이후 taping roll이 회전하면서 신규 전극과 기존 전극의 상부를 테이핑 연결합니다. 연결이 끝난 후 가동이 재개되면서 정상 가동합니다.
실제 가동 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본 설비는 이러한 과정 전체가 다양한 센서와 tool의 사용으로 사람이 필요 없는 full automation으로 이루어지므로 작업자의 load 감소 및 안전 확보는 물론 연결의 정렬 오차, X축 0.5mm, Y축 ± 1.0mm의 정확성과 작동 에러 제로화가 가능한 설비입니다. 이상으로 전극 notching 부분의 전극 공급 장치에 대한 신규 개발 설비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